2015 국민생활체육 대축전 족구대회 청소년부 청소년부 6강 경기입니다. 경기도 대 광주광역시, 광주광역시 대 경기도의 청소년부 6강 두 번째 세트입니다. 첫 번째 세트는 경기도 팀이 승리를 거두었고요. 지금 경기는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광주광역시의 공격이 엔드라인을 벗어나면서 경기도 팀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1대0 광주의 찬스, 안축찬과 네트 맞고 들어온 거 경기도 잘 살려냈고요. 넘어차기 공격, 넘어차기 B 공격 각 깊은가 꺾으면서 공격 시도해봤습니다만 사이드라인 아웃 선언되면서 1대1 동점됩니다. 광주의 서브, 언더서브 깊게 리시브 잘 올려줬고요. 다시 넘어차기 시도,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넘어차기가 네트 맞았지만 수비수 받아내지 못하면서 공격 성공. 2대1 다시 경기도 앞서 나갑니다. 경기도 서브, 높은 서브 라인 안에 들어갔고요. 코트 안에 2단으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광주 공격수의 네타치가 선언되면서 경기도 다시 한 점 추가 3대1 두 점 차 앞섭니다. 경기도 또다시 높은 서브, 이번에도 코트 안에 들어왔고요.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 토스 잘 올려줬고요. 강해 공격, A 공격, 수비수 발 맞고 터치아웃 선언됩니다. 가운데 공격, 광주광역시의 공격 성공되면서 2대3 한 점 차 추격합니다. 경기도 공격수는 다양한 공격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넘어차기도 좋고 안축도 좋으면서 또 발날 연타라든가 다양한 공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수비수가 공격을 시도해봤는데요. 광주가 안전하게 3단 넘겨줍니다. 리시브 좀 불안했고요. 바로 다이렉트로 공격 진행합니다. 하지만 광주 수비수 받아냈고요. 광주 찬스 A 공격 시도해봤습니다만 사이드라인을 벗어나면서 아웃 선언됩니다. 경기도 한 점 다시 추가하면서 스코어 4대2 두 점 차 점수 벌려놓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서브. 또다시 높은 서브. 코트 네트 살짝 넘어갔고요. 리시브 잘 받아냈습니다. 연타 집어넣은 거 수비수 잘 받아줬고요. 토스 바로 다이렉트 공격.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 광주 수비수. 연타 들어온 거 잘 살려줬고요. 높이 토스 올려줬습니다. 경기도 찬스. 발등으로 공격. 하지만 넘어지면서 헤딩 리시브 좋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광주의 공격 찬스에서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나면서 또 행운의 1점이 경기도에게 갔습니다. 점수는 또다시 벌어지면서 5대2. 하지만 이번에 무리한 서브인가요? 하늘까지 공을 쏘아 올리는 그런 서브가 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서브 범실로 광주에게 한 점을 내주면서 3대5 2점 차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리시브 좋았고요. 토스가 좀 불안했습니다. 왼발로 살짝 3단 넘겨주고요. 광주 쫓아갈 수 있는 찬스. 연타 잡아냈고요. 경기도의 찬스입니다. 발등 찍어차기 A 공격 비거리 큰 비거리 나오면서 공격 성공. 다시 경기도가 한 점 추가하면서 6대3 3점 차까지 점수를 보냅니다. 이번에 아주 좋은 마무리가 됐죠. 세팅이 리시브 좋았고 토스도 올려주면서 어떤 약속된 플레이가 일어난 것 같은 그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비거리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경기도 공격수 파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경기도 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다수 주축 선수들이 지금 이천시 소속의 이천팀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청소년 선수들인 것 같습니다. 저 선수들이 나중에 좀 성장을 하면은 이천시청 최강부터 족구단을 이끌어 나갈 그런 선수들이 되겠네요. 지금 경기도 서브 다시 들어갔고요. 광주의 찬스, 강하게 안축 역모션 걸리면서 수비수 받아내지 못합니다. 광주가 한 점 추가하면서 4대6 2점 차로 점수 경기 좁혀나갑니다. 광주의 서브, 언더 서브 깊이 들어온 거 헤딩 리시브 코트 안에 집어넣지 못했습니다. 수비가 범실을 범하면서 한 점 차까지 추격 허용합니다.
5대 6. 아직 경기도가 한 점 앞서고 있습니다. 광주의 서브, 언더 서브 깊은 거. 이번에 헤딩 리시브 좋았고요. 세팅 됐습니다. 넘어차기 네트마크 들어간 거 헤딩으로 살려냈고요. 광주의 페인트 공격. 하지만 오버네트 선언됐습니다. 경기도가 한 점 다시 추가해서 7대 5 2점 차. 경기도 서브, 언더 서브 강하게 넣는데요. 리시브 불안했고요. 토스도 좀 불안했습니다. 안전하게 선단 넘겨주고요. 리시브 받아주고 토스 올라왔습니다. 강하게 발등 공격 성공시킵니다. 경기도 공격 성공시키면서 점수는 다시 3점 차까지 벌입니다. 한 점 차 동점의 찬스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게 광주 공격수의 네터치가 선언되면서 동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다시 점수가 3점 차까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광주의 공격이 네트마크 들어온 거 경기도 다시 받아냈고 안축으로 길게 광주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 높이 토스 올려주고요. 다시 찬스 살짝 토스 잡아줬고요. 바로 넘어간 거 광주 수비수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다시 경기도가 포인트 한 점 더 가져가면서 스코어는 9대5 4점 차. 지금 경기도 수비수의 서브가 범실이 일어나는데요. 좀 특이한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언더 서브인데 강하게 넣으면서 회전을 줘서 들어가는 그런 서브인데 두 개가 이번에 한번 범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광주도 지금 한참 따라가야 되는 그런 포인트에서 또 광주의 서브 범실이 나왔네요. 그래서 점수는 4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10대 6, 4점 차 점수 벌어지고 있고요. 광주의 공격 찬스입니다. 리시브 좋았고 토스 좋습니다. A 공격, 각 깊은 공격, 경기도 수비수 잘 받아냈고요. 높이 토스 올려줬습니다. 다시 찬스를 강하게 안축으로 일단 발막 수비수 발맞고 두 번, 세 번째 살려내지 못합니다. 다시 경기도가 한 점 추가하면서 점수는 11대 6, 5점까지 5점 차 금방 벌어지고 있고요. 아까 그 동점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오히려 점수가 더 벌어지고 마는 지금 그런 상황이죠. 지금 광주가 지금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뭔가 지금 흐름을 잃은 것 같습니다. 올라갔을 그때 동점을 잡아줬으면은 오히려 광주가 흐름을 잡아가면서 경기를 쉽게 이끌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동점 찬스에서 네터치 선언되면서 살려내지 못하면서 계속 지금 몰점을 주고 있습니다.
또다시 경기도에게 점수를 헌납하면서 스코어는 13대 6까지 벌어졌습니다. 강하게 서브. 경기도는 지금 자신감이 붙었죠. 네, 내려 라인에 들어왔다는 플레이를 하라는 신호입니다. 경기도 찬스볼 세팅 됐고요. 바로 넘어간 거 살려내지 못합니다. 코트 밖으로 엔드라인 벗어나면서 경기도가 다시 한 점 추가, 매치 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점수가 4점에다가 7점, 7점 연속 포인트를 지금 경기도가 얻어내고 있습니다. 14대 6 매치 포인트. 강하게 공격, 헤딩 리시브 잘 살려줬고요. 토스 좋습니다. 안축 잡아준 거 일단 살려냈는데요. 안축으로 강하게 공격 들어왔고요. 다시 경기도 찬스, 발등 공격 두 번, 세 번 안전하게 넘겼습니다. 계속 경기 플레이 됩니다. 전 경기도의 마무리 찬스, 살짝 토스가 넘겨준 거 광주 살려냈고요. 경기도 다시 높이 올려준 거 넘어차기 비거리 잡아내지 못합니다. 마무리 공격 넘어차기로 멋있게 성공을 하면서 두 번째 세트도 15대 6으로 경기도가 승리를 거두면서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6강전 경기 마무리됩니다. 경기도는 4강에 진출하게 됐고 광주광역시는 여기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여성부 4강전 전라북도 경기도 5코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족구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5코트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